형들, 요즘 술 안 마시는 사람 많아진 거 체감해? 한국 1인당 술 소비량 계속 줄고 있어. 소주 출고량도 뚝 떨어졌고 술 먹고 소란 피운 건수도 70% 이상 감소했대. 근데 이게 우리만의 얘기가 아니야. 일본은 맥주 출고량이 70% 넘게 줄었고 20대 초반 80%가 술 마시고 싶지 않다고 답했어. 미국 30대 이하 음주율도 10%포인트 줄었고 독일은 맥주 소비가 10년 새 25% 빠졌지. 심지어 옥토버페스트에도 무알콜 구역이 생겼다니까. 왜 이렇게 된 걸까? 요즘 젊은 세대는 술보다 건강을 챙기는 게 멋있다고 생각해. 알코올이 정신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도 퍼져 있지. 만남은 온라인으로 해결하고 술값 아끼려는 분위기도 커. 코로나 이후 이 흐름이 더 빨라졌어. 그래서 시장이 바뀌는 중이야. 무알코올 맥주, 무알코올 칵테일, 심지어 무알코올 위스키까지 출시됐고 술은 취하자에서 맛을 즐기자로 변했어. 고급 술은 오히려 매출이 오르고 있대. 하지만 자영업자들한테는 큰 타격이야. 술이 마진이 큰데 소비가 줄면 버티기 힘들거든. 일본은 세금 줄까봐 술 마셔라 캠페인까지 했어. 형들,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야. 건강, 소비, 관계 전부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거 잘 기억해두자고. 경제 흐름 놓치지 말고 대박남 지금 바로 구독하고 같이 대박나자.